혹시 무심코 한 말이 내 인생을 어렵게 만들고 있는 건 아닐까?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? 나이가 들수록 말 한마디의 무게는 커집니다. 말을 잘하면 더 나은 관계를 만들 수 있지만 반대로 어떤 말은 내 발목을 잡을 수도 있죠. 오늘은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절대 남에게 말해선 안 되는 5가지를 사연과 함께 이야기해 드릴게요. 이야기 속 주인공은 주부이신 김선희 씨입니다. 안녕하세요. 58세 김선희라고 합니다. 저도 이제 어느덧 중년에 접어드는 나이가 되었네요. 요즘 들어 지인들과 이야기를 나눌 때 문득문득 조심해야 할 말들이 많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느낀 것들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. 첫째, 돈 이야기. 저도 한때는 지인들과 만나서 이번 달 월급이 얼마다, 이번엔 돈 좀 벌었다 이런 이야기를 아무렇지 않게 나누곤 했어요. 정말 아무 생각 없었죠. 그런데 어느 순간 상대가 나와 비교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 대화가 미묘하게 불편해지는 걸 느꼈어요. 내가 기분 나쁘게 한 거라도 있나 생각이 들었죠. 그래서 지금은 돈 이야기가 조심스럽습니다. 돈은 참 민감한 주제거든요. 이제는 묻지 않으면 나서서 말하지 않기로 했어요. 둘째, 부부 사이 속사정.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해도 부부 사이의 문제는 남에게 말하지 않는 게 좋겠더라고요. 한 번은 제 친구가 남편과 다퉜다고 얘기를 꺼내는데 그 순간 뭐라고 얘기를 해줘야 하나 고민됐죠. 공감되는 이야기라도 결국 부부 문제는 그들만이 해결할 수 있는 거잖아요. 한번 털어놓으면 그 이야기가 남아서 더 복잡해질 때도 있죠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이야기는 가슴에 묻어두고 집안에서만 해결하려고 노력해요. 셋째, 다른 사람의 뒷담화. 이건 정말 조심해야 할 부분이에요. 뒷담화는 항상 돌고 돌아 결국 내게로 돌아오더라고요. 한 번은 지인 모임에서 다른 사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얼마 후 그 이야기가 저를 통해 흘러나왔다는 소문이 들려왔어요. 굉장히 당황스러웠죠. 그 이후로는 다른 사람 이야기는 꺼내지 않아요. 우리가 뒷담화를 할 때는 순간적인 감정에 휩쓸리기 쉽지만 그 말이 다시 내게 돌아올 때는 훨씬 큰 상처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. 넷째, 아픈 이야기. 나이 들수록 여기저기 아픈 곳이 많아지는 건 사실이죠. 저 역시 지인들 만날 때면 어깨가 아프다, 무릎이 시리다 같은 얘기를 자주 했어요. 그런데 그렇게 아픈 얘기만 하다 보면 만남이 즐겁지 않더라고요. 상대방도 내 이야기를 들으며 부담을 느끼는 게 눈에 보였죠. 그래서 이제는 긍정적인 얘기로 대화를 돌리려고 해요. 아프다는 얘기보다는 그동안의 즐거움이나 행복했던 경험을 얘기하는 게 훨씬 나아요. 아픈 얘기는 가족끼리나 정말 필요할 때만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섯째, 과거의 실수.
누구나 실수를 하죠. 저 역시도 그랬고요. 하지만 과거의 실수를 자꾸 꺼내서 상기시키면 오히려 그 실수에 갇히게 되더라고요. 물론 실수를 나누면서 배우는 것도 있지만 지나간 과거를 반복해서 말하지 않는 편이 좋아요. 지금의 나를 사랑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데 집중하는 게 훨씬 중요하죠. 오늘 이야기가 공감되시면 지인분들과 공유하셔서 행복한 노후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